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루키프로가 준비한 바둑은 오청원 구단과 괴물 슈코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던 후지사와 슈코 선생의 대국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바둑은 이제 1961년 4월 26일 날 두어졌던 명인전 리그전이고요. 후지사와 슈코 그 당시 8단이었고 이 당시 이제 오청원 구단은 9단이었습니다. 당연히 이제 오청원 구단이 이길 줄 알았는데 이 대국은 이제 후지사와 슈코 선생이 이겼는데요. AI 카타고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수를 이제 소목을 뒀고요. 오청원 구단이 이렇게 3-3을 두었습니다. 워낙 자유분방한 바둑을 두는 분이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옛날 바둑을 보면은 이제 후지사와 슈코 선생의 바둑에는 이 135 포석이 많이 나옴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양쪽을 소목으로 두고요. 그리고 이렇게 날일자로 굳혀가는 포석이죠. 그래서 이렇게 걸쳐갔습니다. 걸쳐가고 여기를 이제 치받고 젖혀갔는데 이 정석을 보고 이제 대사 정석이라고 하죠. 큰 눈사태 정석, 작은 눈사태 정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게 밀어가서 젖혀가는 이 형태를 큰 눈사태 정석이라고 하죠. 끊어갔고요. 늘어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쪽으로 밀어갔는데 오청원 구단이 여기를 먼저 막았어요. 이 원래 정석이라고 하면은 이곳을 먼저 끊고요. 여기를 막아두고 늘어놓고요. 밀어가고 늘고 젖히고 막고, 여기까지가 이제 21세기 한국형 신정석이거든요. 현대정석인데 뭐 요즘에는 이제 여기를 안 젖히고 그냥 막는다고 하더라고요. AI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를 막으라고 하죠. 그냥 막아도 흑이 먹으면 이렇게 젖혀서 나와서 싸운다, 이렇게 둔다고 하는데요. 근데 실전에는 먼저 끊지 않고 여기를 막았어요. 이게 실수인데요. 왜 실수냐면은 지금 참고처럼 밑으로 단수를 치면은 늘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젖혀도 되고 이게 밀어도 됩니다. 간단한 건 미는 거죠. 밀고 계속 밀고요. 백이 늘면 이제 손을 빼가지고 백이 이제 우하귀에 한번 막아놓은 것이 대학수가 되어 있는 형국이죠. 네. 우하귀에 하나 막아놓은 것이 대학수가 되어 있는 형국이라 가지고 이 그림은 이제 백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를 먼저 막아놓으면은 끊었을 때 밑으로 쳐야 되거든요. 쳐서 흑이 좋은 그림인데요. 실제는 여기를 중앙을 늘었어요. 예, 늘었습니다. 그랬더니 호구를 쳤고요. 단수 치고 여기를 이제 젖혀갔습니다. 이 수의 의도는 이제 먹어달라는 거예요. 먹으면은 이제 단수를 하나 쳐놓고 이게 선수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싸바르겠다는 의도죠. 그 의도를 이제 간파하고 오차원 구단은 여기를 이제 한 칸을 뛴 겁니다. 뛰었는데 그랬더니 이곳을 막아갔어요. 막음으로 인해서 이제 우하귀의 103점은 죽은 형태죠. 네, 여기를 이제 젖혀도 끊고 먹어서 이 수상전은 백이 죽었습니다. 백이 죽긴 해도 이렇게 젖혀가지고 한 점 죽이면서 바깥을 싸바르는 것이 정수라고 AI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손으로 늘었어요. <clears throat> 느니까 막았고요. 제가 지금 잘못했네. 여기서 6을 쳤어요. 치고 젖히고요. 늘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부분전에 어려운 전투가 나오니까 AI와 불일치하는 경우가 많네요. 예, AI와 불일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치죽을 가서 어떻습니까? 여기를 막으면은 넘어가서 붙여도 있고 여기를 연결하면은 흑이 죽었습니다. 이 그림은 우하귀에 흑이 죽은 형태거든요. 근데 실전에 여기서 이제 이곳을 씌워갔는데 이것이 이제 좋은 감각이었어요. 예, 좋은 감각입니다. 이 사석작전을 하겠다는 거죠. 실제 밀고 나왔습니다. 밀고 나오니까 젖혀놓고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데 이 단수가 싫었던 것 같습니다. 단수 치고 이거 손을 빼라고 하긴 하는데요. 인간적인 면모를 좀 살리면은 일로 막는 거는 나와서 끊겨서 안 되죠. 예, 이거는 이제 세 점이 죽으니까 이건 조금 흑이 무리라고 봐야 되고요. 손을 빼서 흑이 약간 좋다. 흑이 한 세 집 정도 좋은 걸로 나오니까 인간 바둑에선 뭐 별로 의미가 없네요. 네. 어쨌든 백은 이렇게 그냥 넘어가야 된다고 하는데 실전에 밀어갔습니다. 밀어가니까 여기를 젖혀갔어요.
이걸 찌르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를 찔러 가면은 흑이 막으면은 이제 끊어가지고 이으면은 끊고 죽거든요. 아, 물론 흑이 이렇게 이을 수는 있습니다. 잇고 때릴 때 이렇게 막으면은 백이 다 죽었죠. 아, 백이 이렇게 젖혀간 게 있네요. 젖히고 끊고 뚫어가는 게 있네요. 근데 뚫어가면 여기를 빈 삼각을 두는 게 있습니까? 아, 빈 삼각이 있네. 때리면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걸 이제 축으로 백이 죽거든요. 꼬부리는 게 있네요. 요거 하면은 이제 찌르고 늘어가지고 이건 이제 사석작전이 흑이 필승이죠. 90% 나오니까 흑이 필승입니다. 근데 실전에 여기를 젖히니까 그 의도를 다 알고 실제 이렇게 그냥 넘어갔어요. 이거는 흑이 대성공이죠. 흑이 사석작전 성공한 그림입니다. 이러고 이게 딱 걸쳐가니까. 아, 슈코 선생이 이제 초반 감각이 굉장히 뛰어난 것 같아요. 두터움을 활용한 능력이 대단합니다. 일단 오창원의 6일 끊어가고 늘어갔는데 중앙을 뛰어나왔습니다. 지금 형세 보시면은 9대1 정도니까 흑이 8집 정도 우세한 걸로 나옵니다. 이제 붙이고 이렇게 밑으로 늘었어요. 이거 약간 변칙적인 수법인데 원래는 이렇게 두고 이제 한 칸 뛰는 것이 일반적인 진행인데요. 여기를 빠졌습니다. 빠지니까 막아갔고요. 그랬더니 여기를 끊어갔어요. 이건 전투를 하겠다는 건데 실전쟁에 쭉 보겠습니다. 아, 여기서 오창원 구단이 이곳을 딱 내려섰습니다. 귀를 지킨 거죠. 그랬더니 한 칸을 뛰고요. 보시면 이제 AI와 일치하는 수들이 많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세 칸을 뛴 거는 정확하게 AI가 추천한 수를 오창원 구단이 둔 겁니다. 이 당시에 오창원 구단의 실력을 여과 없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다음 한 수가 여기를 뒀는데 이 수에 대해서 AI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저 같으면 그냥 이렇게 한 칸을 뛰었을 것 같은데요. AI는 이 수도 아주 훌륭한 한 수라고 합니다. 90%. 그런데 최선의 한 수는 여기를 눈목자를 가는 거라고 하네요. 독특합니다. 이 눈목자의 의도는 아마 여기를 갖다 붙이는 거를 노리는 것 같아요. 뭐 요런 걸 이제 염두에 두고 둔 한 수인데요. 근데 실제로 이제 여기를 한 칸을 뛰었고요. 여기를 이제 다가섰습니다. 다가서니까 날일자로 행마를 했고, 백이 이렇게 씌어갑니다. 예. 유장한 행마죠. 이렇게 씌어가는 거는 오청환 구단의 이 행마는 굉장히 유장한 행마입니다. 물론 형세는 흑이 조금 좋은 형세로 나오고 있는데요. 유장한 행마로 두어갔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받아주는 것이 보통의 진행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과감하게 손을 뺍니다. 후지사와 슈코. 배짱이 두둑한 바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다가섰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붙여가서 살아둡니다. 붙임으로 인해서 좌하귀의 104점을 압박해 가면서 이제 완생 형태를 만들어냈죠. 그랬더니 협공을 했고요. 좀 빠르게 진행을 해보면은 지금 두 기사 모두 좋은 내용의 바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날짜 행마를 했고 붙여가니까 젖히고 호구치고 늘어가고 끊어왔어요. 이거는 형세가 여의치 않다고 보고 오청환 구단이 승부수를 날렸다고 볼 수 있죠. 이들을 어떻게 타개할 것이냐? 네, 어떻게 타개를 할 것이냐 이렇게 물어본 건데요. 아, 지금 여기 막으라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제 정확하게 이곳을 막아갑니다. 네, 막아서 완생 형태를 만들어냅니다. 예, 잔수를 치고 밀어가서 이 두 점을 잡아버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후지사와 슈코, 아, 정말 꿈쩍도 하지 않고 여기를 붙여 늘고요. 그냥 젖혀갑니다. 평온하게. 아, 지금 바둑이 내용이 상당히 좋아요. 두 기사 모두 내용이 상당히 좋은데 오청원 구단의 실력은 워낙 강한 걸로 유명한데 후지사와 슈코 구단 당시 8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붙여간 것도 상당히 날카로운 한 수거든요. 이곳을 젖히면은 끊어서 못 잡습니다. 끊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예, 백이 위험하죠. 백이 위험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젖혔는데 늘어가니까 중앙의 흑이 튼튼하게 연결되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공격은 최선의 방어다 라는 말과 일치하는 수법이죠. 예, 치받고 늘고요. 그러니까 젖혀갖고 늘어갔습니다. 치받고 이렇게 한 칸 뛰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여기를 침투를 했고요.
침출하고 여기를 딱 늘었는데, 이제 흑의 입장에서는 중앙에 흑돌이 살기만 하면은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차원 구단 잡으러 갔죠. 공격을 퍼붓고 있는데 이 돌이 죽을 리는 없죠. 잡으러 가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여기는 이제 젖혀가고 끼워가면은 타이가 되는 그림입니다. 나오면은 같이 이렇게 뚫고 이어서 연결하면은 이렇게 밀면은 살 수가 있어요. 밀고 젖힐 때 같이 젖히고요. 이 죽을 돌이 아니죠. 네. 다 연결이 되는 돌이죠. 여기와 여기가 맛보기가 돼가지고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 이곳을 백은 어쩔 수 없이 연결했고요. 마무리 단계죠. 늘어놓고 늘고 한 칸을 뛰어서 바둑이 유리함에도 불구하고 최대한으로 상대방을 압박해갑니다. 공격을 했는데 이 자리가 선수거든요. 만약에 잡으러 가면은 네, 여기가 이제 젖히고 붙여가서 귀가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백은 이곳을 받아놔야 됩니다. 그냥 붙여서 정확하게 삶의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네, 정확하게 이제 삶의 형태를 만들어내서 승부 끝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오차원 구단이 이제 이쪽으로 붙여서 끊어서 뒀는데 지금 계속 이곳을 추천하고 있거든요. 끼우는 게 묘수인가요? 끼우고 연결해 둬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 이제 중반에 정리 단계에서 이걸 끼우는 게 좋은 수라고 AI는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실전 진행 보겠습니다. 네. 근데 바둑 이제 중반전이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실전 진행 쭉 보시면은 중앙에 이제 백돌들이 약하죠. 중앙에 백돌이 약한 그림이에요. 네. 호구를 치니까 이제 백이 여기를 젖히면 이제 끊어가지고 전체가 이제 위험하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하면서 버텼는데 호구를 치니까 아, 이렇게 되니까 이제 백이 상당히 위험한 그림이 됐습니다. 중앙에 다 끊겼죠? 양곤마죠? 치받고 이것을 끊어갔는데 젖혀도 죽었는데 이제 그냥 이어갔어요. 이어도 백이 곤란하죠. 예, 백이 곤란하죠. 그랬더니 여기를 붙여갔고요. 하나라도 살아야 되니까 붙여갔는데 중앙에 이제 백돌은 죽어있는 상태인데요. 상변에. 예, 상변에 백돌은 죽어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게 계속 늘어갔네요. 이건 죽었죠 지금? 예, 요걸도 단수 치고 이렇게 찝어가면은 백이 죽어있는 그림입니다. 실전에 찌르고 이후 수순은 별로 의미가 없는 수순인데요. 이건 그냥 다 해본 것 같아요. 오창훈 구단이 이제 15년간 세계 랭킹 1위 자리를 공고히 지키고 계셨는데, 이제 나중에 이제 48살에 사카다 구단에게 1인자 자리를 내주게 되죠. 예. 나중에 이게 잡으러 갔어요. 잡으러 갔는데 이제 단수를 치고 찌르고요. 그리고 연결을 해서 이건 이제 선수니까 연결을 했고요. 아, 그 전에 이제 요거 교환돼 있었네요. 그때 백이 이렇게 맞고 찌르고, 네, 이런 진행이 됐어요. 제가 진행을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약간 이상하게 이걸 왜 안 찌르지? 찌르는 게 집으로 이득이거든요. 안 찌르고 이렇게 두고 이 막아갔습니다. 지금 형세를 보시면은 흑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형세네요. 네, 흑이 지금 한 30집 정도 유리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30집. 지금 퍼센테이지 보이시죠? 네, 여기 집 보시면은 이제 27집 흑이 유리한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돼서는 결국 241수까지 뒀는데 후지사와 슈코 구단의 흑 불계승으로 끝나게 됩니다. 아, 내용을 보시면은 후지사와 슈코 선생의 이 완력과 파워를 느낄 수 있는 바둑입니다. 이 바둑이 유리하다고 해도 절대 물러서지 않고 초반에 그 우세한 바둑을 끝까지 지켜내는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계속해서 높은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 완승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예, 완승. 후지사와 슈코 선생이 오청원 구단을 상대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정말 이제 괴물 슈코 선생이란 말을 듣기에 손색이 없는 바둑을 보여주었어요. 오늘 후지사와 슈코 구단의 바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